한국의 한글 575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한얼역사문화연구소입니다. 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조선의 4대 임금 세종대왕은 우리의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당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한글은 1443년 조선 4대 임금인 세종과 집현전 학자들이 힘을 모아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으로 창제하여 46년에 반포하였습니다. 지금의 한글이라는 이름은 1910년 초에 주시경 선생을 비롯한 한글학자들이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서 한이란 크다는 것을 뜻하니 한글은 큰 글이라는 뜻입니다. 한글날을 맞이하여 훈민정음 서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위하여 가엾이 여겨 새로 28자를 만드니 사람마다 쉬이 익혀 날마다 쓰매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이 서문에서는 세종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과 달라, 이 부분에서 중국과 다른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언어를 추구하고자 했던 자주사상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백성을 불쌍히 여겨 라는 이 부분에서 중국말이 어려워 자기 뜻을 펼치지 못하는 백성을 돕기 위해 이 훈민정음을 만들었다는 이 세종의 마음에서 애민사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세종은 자신과 자신의 기득권의 권력을 키우기 위함이 아니라 백성들을 위해서 온전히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수빈이겨 날로 쓰매, 이 부분에서 쉽게 익혀 매일 쓰자는 내용, 바로 실용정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종은 이 서문 속에서 자주사상과 애민사상과 실용정신, 이렇게 세 가지 깊은 뜻을 숨겨놓았습니다.
순우리말 수빈이견은 훈민정음에 나오는 말로 쉽게 익히다 라는 우리 아름다운 우리말입니다. 수빈이견은 이런 뜻 때문에 교과서 이름이나 문제집 이름으로 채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아두면 참 좋겠죠? 한글의 창제 원리는 자음은 발음기관을 상형했고 모음은 천지인, 그러니까 하늘, 땅, 사람을 결합한 것입니다. 이 한글의 창제 원리에서 바로 한이 떠오릅니다. 한이란 사람, 땅, 하늘이 하나이며 같으며 최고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모음에서도 천지인, 그리고 한에서도 천지인, 일맥상통하다는 것을 찾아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이용해서 이렇게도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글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한글의 여러 가지 우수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글은 다른 언어와 비교했을 때 다른 언어가 유래를 추적해보면 그림 문자인 다른 언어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언어에 관심이 있었던 왕이 자체적으로 만든 우리나라 맞춤형 문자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부담 없이 이 문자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글은 디지털화에도 최적화된 문자입니다. 일본어는 한자를 모방한 문자이기 때문에 한자 없이 독자적인 수행이 어렵고 한자는 너무 배우기 힘듭니다. 컴퓨터에서 한글의 업무 능력은 한자나 일본어에 비해 7배 이상 경제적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글의 우수성의 이유로 꼽히는 이 세 가지는 배우기 쉽다는 것과 읽기 쉽다는 것, 그리고 쓰기 쉽다는 것, 이 세 가지 이유로 우리나라의 문맹률이 낮은 거겠죠. 그런 부분은 통계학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나라의 문해율은 97%입니다. 문해율이란 글자를 읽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의 비율을 뜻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문맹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글이 전 세계적으로 우수하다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창제 시기와 창제자, 그리고 창제 목적과 제자 원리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 학생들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싱가포르의 에스트리드라는 학생은 한글 글자는 매력적인 것 같다. 볼 때마다 퍼즐 같은 느낌이 든다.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서 그만큼 멋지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황하경 학생은 가나다라를 배운 후에 모르는 단어를 봐도 읽을 수 있다. 그리고 한자는 읽을 수 없고 의미도 모른다. 한글 시스템이 더 체계적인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장친 학생은 한국어 문법이 정확해서 배우면서 과학적이라고 느낀다. 그리고 발음이 귀엽고 매력있다. 입술이 앞으로 나오는 것도 귀엽고 뜻이 정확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대만의 여순정 학생은 반말이랑 존댓말이 있어서 사람 간의 관계를 더욱 세밀하게 느낄 수 있어서 좋다. 존댓말 문법은 그다지 어렵지 않다. 라고 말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아이다는 한국 친구들이 추석 때 질추요 라고 카톡을 보냈는데 한국의 줄임말을 익히는 것은 신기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도 언어가 굉장히 시적이고 부드럽게 들린다. 한국어는 소리가 아주 예쁘다. 한국어는 듣기 편하다라는 등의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열광하는 K문화. 이제 더 이상 그들은 자막으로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K문화를 더 이해하기 위하여 한국어를 직접 배우는 등 외국인들의 한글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방탄소년단을 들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국제적인 인기에 힘입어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외국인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에서는 이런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방탄소년단이 등장하는 교재를 따로 만들어 출시했고 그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한글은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 세계의 저명한 기관과 학자 그리고 작가들은 한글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더 많은 반응들 살펴보겠습니다. 언어학계에서 제일 저명한 옥스퍼드 대학교 언어학대학에서 세계의 모든 문자를 놓고 합리성, 과학성, 독창성 등을 기준으로 매긴 순위에서 한글이 당당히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유네스코에서는 1998년부터 2002년까지 말뿐인 언어 2900여 종에서 가장 적합한 문자를 찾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때 최고의 평가를 받은 것 역시 한글이었습니다. 또 유네스코에서는 문맹 퇴치상의 이름을 세종대왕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런 국제적인 상에 세종대왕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은 세종대왕의 훈민정음을 통해 문맹을 퇴치할 수 있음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버드대 교수인 역사가 에드윈 라이샤워는 한글은 세계 어떤 나라의 일상 문자에서도 볼 수 없는 가장 과학적인 표기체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은 한글이 한국인을 위해 생각해낼 수 있는 모든 문자들 가운데 최고이든 아니든 간에 한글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인류의 가장 위대한 지적 성취 중 하나로 꼽혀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 동경대 교수인 우메다 히로유키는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음소 문자이면서 로마 문자보다 한층 차원이 높은 자질 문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독일 함부르크 대학 교수인 베르너 자세는 한글은 전통 철학과 과학이론이 결합한 세계 최고의 문자이다 라고 말했고, 소설 대지를 쓴 미국의 작가 펄벅은 한글이 전 세계에서 가장 단순한 글자이며 가장 훌륭한 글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역사 다큐멘터리 작가인 존 맨은 한글은 모든 언어가 꿈꾸는 최고의 알파벳. 시카고 대학의 맥콜리 교수는 미국 사람이지만 한국의 한글날인 10월 9일에 20년 동안 빠짐없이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이날을 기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학문별로 50대 주요 사상가 시리즈를 출간해온 세계적인 인문사회과학 전문 출판사인 영국 루트리지는 2011년 7월 언어와 언어학의 50대 주요 사상가 편에서 세종대왕을 목록에 올렸습니다. 북미 언어학 사학회장을 지낸 마거릿 토머스 보스턴 컬리지 교수는 한글은 중국어, 일본어의 표기 전통보다 언어 심리학적 현실을 훨씬 더 풍부하게 나타낸다 라고 말했고, 콜로라도 메사대학의 줄리 브러치 교수는 세종의 사상과 업적은 그 자체로 매혹적일 뿐 아니라 세계 언어 사상 발달사에도 대단히 중요하다 라고 말했고, 캠브리지 출판부에서 한국어의 역사라는 책을 냈고 한글을 언어학 차원에서 새롭게 조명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언어학자 노마 히데키는 한글을 앎의 혁명을 낳은 문자라고 표현했습니다. 현재 훈민정음과 조선왕조실록은 세계기록유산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고유 문자로 한글 채택을 시도하는 지구촌 종족들, 그리고 말은 있어도 고유의 문자가 없는 지구촌 여러 종족들이 한글을 써보는 시도를 하고 있고, 우리 한글은 여러 언어를 표기할 수 있음을 계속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글을 얼마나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 항상 우리 곁에 있어서 이렇게 대단한지 몰랐던 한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